지혜네 집에 모인 해린아 씨와 친구들. 뭐가 그리도 좋았는지 깔깔 웃는 소리가 연신 울려 퍼진다. 해린아 씨가 제일 위에 올라타고, 아니 또 지혜가 무섭게 달려오더니 처참히 무너지고 만다. 그래도 좋단다.
준비 시작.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대박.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이러고 놀고 있다.
쭈그라들어, 쭈그라들어. 야.
아둥바둥 안간힘을 써보지만
야, 어디 땡기는데?
답답한 혜미가 한마디 내뱉는다.
와, 해린아 웃어봐.
어? 재밌는 표정. <laughs> 웃고 있나? 이제 이렇게 타는구나. 배우고 있다.
재롱 떠는 것 같지만 유의를 즐기는 해린아 씨. 속 좋은 태희가 그저 웃는다.
이렇게 타면 돼, 알겠지? 이렇게.
내가 이게 춤 아파.
있나?
수라일체 이른 그녀. 소리 지를 힘은 있나 보다. 병원에 입원하게 된 해린아 씨.
잘 먹어야 맞죠.
먹을 땐 안 건드리는 게 좋겠다.
지금 뭐 먹고 있어? 왜?
해니에요. <laughs> 귀엽지? 됐다, 그만해라.
해린아 씨, 언제 철들려나 모르겠다. 그런 그녀에게도 모태 청순미는 숨길 수가 없다.
본명 김해린, 1993년 3월 13일 생으로 경남 창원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예쁜 얼굴에 그렇지 못한 성격으로 여러 사람을 당황시키긴 했지만 꽂히면 뚝심 있게 해내는 멋있는 여성이다. 수준급의 수영 실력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재미로 시작한 볼링 실력도 그야말로 팔방미인이 따로 없다. 사실 이런 게 좀 의외다.
어? 씨발 좋네네. 봐봐. 개좋네.
그런 해린아 씨 곁에는 6명의 오래된 친구들이 있다. 중학교 2학년 사춘기 시절에 만나 31살 지금까지 인생의 반 이상을 알고 지내온 친구들. 모임의 주최나 아이디어는 해린아 씨가 큰 역할을 해주었다. 서로 웃고 울던 나날들. 여전히 우리는 7명으로 영원하다. 257 중 가장 첫 번째로 신부가 된 지혜를 다음으로 누가 바톤을 받나 했더니 마리씨가 된다고 했던가. 내 친구지만 너무 이쁘다.
연예인이가 지금 작품 몇 개고. 정면 살짝 돌려봐, 몸.
이쁜 건 알았지만 웨딩드레스가 이렇게도 잘 어울리는 사람이 또 있으랴.
Your special day is here at last. This year has gone too fast. We've heard it's true, it won't be long.
사진 속 모습처럼 사랑스러운 그녀가 평생 웃고 행복하기만을 바란다.
We're here to sing your birthday song. Got no worries, got no blues. Get up, put on your dancing shoes. We'll bake a cake, 'cause we can't wait. We can't wait to celebrate with you. Because today's your day. We're so happy to say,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 Today's your day. We're so happy to say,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 Of all the days we won't forget to celebrate your best year yet. With fun and joy, smiles and laughter, wish you happy.
안녕, 혜린아 엄마다. 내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웠어. 바쁘고 힘들다는 핑계로 짜증도 내고 가끔 때리기도 하고 헤헤. 미안하네. 제대로 잘해주지도 못했는데 너무나 밝고 착하고 예쁘고 건강하게 잘 커줘서 얼마나 대견하고 고마운지 모르겠다. 이제 건우랑 알콩달콩 서로 아끼면서 사랑하고 재미나게 잘 살아.
잘할 거라 엄마는 믿는다. 우리 딸 사랑해.